진정한 강함은 온유함 속에서 드러난다. 세상이 모르는 하나님의 방식. 사람들은 강함을 이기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강함은 조금 다릅니다. 그분의 강함은 견디는 힘, 사랑으로 이끄는 힘입니다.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누르고 함께 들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보고 짧은 기도까지 함께 드려요. 누군가 당신을 오해하고 억울하게 말할 때마다 입술을 굳게 다물고 눈을 감은 적이 있으신가요? 그 조용한 순간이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강함의 자리입니다. 세상은 소리를 내는 자를 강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를 강하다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온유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억제된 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는 용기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참된 강함은 복수 대신 용서를 택하고 분노 대신 기도를 선택하는 데서 피어납니다. 그 길은 눈물겹도록 외로워 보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가장 깊이 만나십니다. 그분은 알고 계십니다. 말하지 않아도 견디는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떨리고 있는지, 그 눈물이 얼마나 무거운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약함 속에서 완전해지는 능력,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세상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온유함을 하늘의 힘이라 부르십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소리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용히 마음으로 따라와 주세요. 주님, 세상은 강함을 소리로 증명하지만 저는 오늘 침묵 속에서 주님의 손을 붙듭니다. 분노 대신 사랑을, 판단 대신 이해를 선택하게 하소서. 주님의 온유함으로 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제가 약할 때 주님 안에서 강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댓글로 아멘 남겨주시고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요.